안녕하세요. 이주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중에 은준쌤이라고 pH 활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려달라고 얘기를 하셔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pH 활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시술 전후로 나누어서, 그리고 또 이제 혼합을 하면 어떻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잘 알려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켜게 되었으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pH 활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H 조절제는요, 말 그대로 우리 모발의 pH를 조절하는 물질입니다. 우리 모발은 약산성이 가장 좋습니다. 약산성이 가장 건강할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pH 조절제도 대부분 약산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트머스 종이로 찍어보면 보통 4에서 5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모발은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염색도 하고 펌도 하고 탈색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늘 손상된 머리, 알칼리화된 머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발을 이제 건강하게 만들고 손상이 조금 덜 되게 하고자 pH 조절제가 나왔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좋은 방법이 우리가 손상모나 극손상모 있죠. 손상모나 극손상모 머리에 어떤 시술을 할 때 펌이나 염색을 하기 전에 먼저 pH 조절제를 먼저 바르고 들어가면 훨씬 더 손상이 덜 됩니다. 왜? 이미 손상모나 극손상모 같은 경우는 많은 시술로 인해서 이미 손상이 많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즉 머리가 미리 알칼리화 돼 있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알칼리화된 머리에 또 알칼리제가 들어가서 더 벌려지면 손상이 극심해지기 때문에 먼저 pH 조절제로 건강하게 모발의 문을 한번 건강하게 닫아주고 다시 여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상모나 극손상모에는 우리가 시술 전에 약을 바르기 전에 먼저 가볍게 뿌리고 들어가면 훨씬 더 건강하게 들어갈 수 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러나 건강모나 강모, 버진모 이런 머리에는 절대로 뿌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연화도 훨씬 더뎌지고 펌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는 손상모, 즉 알칼리가 많이 진행된 머리에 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염색이나 펌을 하고 난 후에요, 중화하기 전에 바릅니다. 염색을 했을 때는요, 자, 염색 색깔이 다 나왔어요. 이제 머리를 감으려고 합니다. 염색을 바르고 한 30분이 지나서 내가 머리를 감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약이 발라져 있겠죠. 그때 pH 밸런스를 머리에 촤라락 뿌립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갑자기 극도의 알칼리 상태에서 갑자기 약산성이 촤라락 뿌려줘요. 그러면 수축이 되겠죠. 우리가 라면을 끓일 때 라면을 이렇게 탁 올리면 공기에 찬바람과 맞닿아져 가지고 라면이 탄력이 생긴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그런 것처럼 모발이 극도로 알칼리화되어 있을 때 약산성이 탁 들어가면 탄력이 생김과 동시에 이 염색이 오래 갑니다. 그래서 컬이 이제 색깔이 굉장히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염색 색이 다 나왔을 때입니다. 이미 알칼리 돼서 색이 다 착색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머리를 감을 때, 그때 pH 밸런스를 착착착착 뿌려주면 색이 더 진해지고 조금 더 선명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펌을 했을 때는 펌은 중화하기 전에, 자, 펌이 다 나왔을 때, 펌이 다 나오고 이제 펌이 다 나왔으니까 중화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중화하기 전에 이 pH 밸런스를 또 착착착착 뿌리면 컬의 탄력이 바로 생기는 걸 바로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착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컬의 탄력도를 높이는 데 쓸 수 있습니다. 요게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과연화를 했어요. 또는 이제 내가 매직이나 뭐 열펌을 하는데 연화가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또는 내가 뒤통수는 연화가 안 됐는데 사이드는 연화가 다 된 것 같아요. 이럴 때 연화를 좀 멈추고 싶다. 그럴 때 pH 밸런스를 연화가 다 된 곳에 뿌려 놓으면 연화가 한 5분 정도 동안은 멈춰 있습니다. 작용을 멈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계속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알칼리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약산성 물질을 조금 뿌린다고 해서 그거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3분에서 5분 정도는 그 작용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급할 때 나는 지금 뒤통수는 덜 나온 것 같은데 사이드는 벌써 다 된 것 같아요. 막 어쩔 줄을 몰라 할 때 있죠. 그럴 때 당황하지 말고 다 된 곳에는 여유롭게 pH 밸런스를 착착착착 뿌려주면 3분에서 5분 정도는 지연시킬 수가 있다.
그럼 이제 3분에서 5분 정도 지났어요. 근데도 아직도 뒤통수는 덜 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한 번 더 뿌린다. 그러면 또 3분에서 5분 정도 지연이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사이드랑 뒤통수를 맞춰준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가연화가 됐을 때 이거를 처방을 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의 작용을 멈추고 싶을 때 얘를 뿌리면 3분에서 5분 동안 약의 작용을 멈추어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네 번째, 자, 혼합을 할 때는요. 혼합을 할 땐 사실 저는 pH를 혼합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 개 테스트를 해본 결과 회사의 제품마다 이 혼합했을 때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이 혼합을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게 약산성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pH 밸런스가 약산성 제품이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알칼리 제품 약에다가 이 약산성 약을 섞으면 알칼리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제가 여러 가지를 섞어 봤어요. 그런데 10가지를 섞어 봤을 때 8가지 제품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2가지 정도는 사실 떨어졌는데 우리가 그 제품만 쓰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혼합하는 거는 사실 크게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pH 발란스 같은 경우는 액체이기 때문에 혼합할 때 이 pH를 떨어뜨린다는 목적으로 혼합을 하기보다는 약의 성질이 무조건 약해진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혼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내가 쓰는 거 해보니까 나는 알칼리가 떨어지는데요? 그러면 손상은 덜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알칼리 매직약에다가 내가 쓰고 있는 pH 밸런스를 섞어 봤더니 pH가 11에서 한 8 정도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중성 펌제가 된 거죠. 그럼 당연히 손상이 훨씬 덜합니다. 리트머스 종이로 찍어보면 돼요. 내가 쓰고 있는 액을 찍어보면 됩니다. 그러나 pH도 떨어졌겠지만 농도도 묽어졌기 때문에 그 힘이 약해졌다라는 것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혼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혼합을 하는 것은 본인 마음이지만 혼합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크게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또 하나가 있네요. pH 밸런스를 뿌릴 때 언제냐면 우리가 이제 그 산성 칼라, 왁싱이나 코팅, 매니큐어를 할 때, 산성 칼라를 바를 때에는 건강한 모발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손상 모발에 알칼리화된 머리에 코팅이나 왁싱, 매니큐어를 할 때는 그냥 산성 컬러를 바르면 잘 갖다 바르지가 않아요. 잘 붙여지지가 않아요. 껍데기에만 붙이는 컬러이기 때문에 바로 바르면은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반드시 pH 밸런스를 뿌리고 난 후에 제품을 발라야 착색률이 굉장히 오래 간다. 그래서 산성 컬러를 바를 때에도 먼저 pH 밸런스를 뿌리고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생각나는 거는 여기까지고요. 또 만약에 제가 추가로 뭐 더 알려드릴 영상이 있으면 또 찍어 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요것만으로도 선생님들 활용이 굉장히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준쌤.